마지막으로 syringe 펌프입니다. Syringe 펌프는 infusion 펌프보다 소량의 그리고 더 천천히 주입하고자 할 때 사용하는 펌프입니다. 먼저 전원을 켜고 오른쪽에 보이는 초록 색깔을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증가, 그리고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감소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Infusion 펌프에서 보셨듯이 원하고자 하는 용량을 purge하고자 할 때는 정지 버튼을 누르고 급속 주입 버튼을 누르면 infusion 펌프에서의 purge 똑같은 기능을 할 수 있고, IO를 하고자 할 때는 정지 버튼을 누르고 디스플레이 버튼을 한번 누르면 sigma clear가 있습니다. 이 버튼을 확인을 누르면 total volume을 clear하여서 IO를 다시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전원을 누르면 종료됩니다. 보통 nimodipine이나 propofol이나 수술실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항상 이런 기기들은 사용 전에 충전을 잘 시켜서 보관하고 사용하는 중에도 전원선이 잘 연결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여서 알람이 우는 일을 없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. 이상입니다.